네, 오늘의 코인 화요일 시장을 책임져 주실 오늘 퍼즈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퍼즈님 바로 한번 인사 나눠볼게요. 퍼즈님 일주일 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오늘도 도움되는 자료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요. 매매 전략을 세우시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퍼즈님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네, 뭐 다행히도 네, 올라서 좀 이렇게 횡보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네, 그래서 어찌 보면 좀 긍정적으로도 흘러갈 가는 것처럼 예, 그런 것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맞아요. 네. 네. 있을 수도 있겠다. 네.
그래서 오늘 해당 부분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퍼즈님께서 또 앞으로의 시나리오에 관해서 좀 짚어주실 예정이고요. 최근에 좀 이슈가 됐었던 이 권도형 대표 관련한 내용들까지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오늘의 코인 꾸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해서 제가 지난주에 오늘도 다루셨었는데 이제 SEC가 이제 팍소스를 공격하면서 이제 BUSD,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뭐 규제를 하네 마네 막 이런 얘기가 지금 돌고 있는데, 제가 이제 지난주에 왔을 때도 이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도대체 왜 스테이블 코인을 증권이라고 하는가?
네. 네. 네, 네. 하위 테스트도 봐야 되죠, 저희가.
네네네네.
네.
해서 왜냐면 스테이블 코인을 사면 예를 들면 달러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바꾸는 건데 사면서 이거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수익을 거둘 거라고 생각하고 사는 경우는 없거든요.
거의 없죠.
네네네네.
네.
거의 없는데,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SEC가 권도형을 이제 잡으려고 한다는 기사가 딱 나오면서 약간 퍼즐이 좀 맞춰진 기분이 좀 들어서.
그렇네요.
네.
퍼즈님. 진짜 그 팍소스를 규제하고 나서 권도형에 대한 또 이슈가 또 부각이 됐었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가 봐요. 네.
네, 해서 오늘 요 시나리오 같은 거를 좀 퍼즐을 좀 제가 짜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단순히 그냥 제 생각이긴 한데, 네, 오늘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의미입니다. <laughs> 네. 네. 네.
자, 일단은 뭐부터 먼저 보셔야 되냐면, 각 스테이블 코인이랑, 그러니까 기존에도 사실 SEC가 테더도 공격하고, 네, USDC 같은 경우도 공격을 했었지만, 요번에 이제 팍소스를 공격한 거에 대한 차이점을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준비를 해왔는데, 보면 기존에 이제 테더랑 SEC는 사실 원래 사이가 안 좋아요. 네, 기존에도 원래 사이가 안 좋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어떠한 부분이 이제 많이 안 좋았었냐면 결론은 이제 예치금 관련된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네가 테더를 발행한 만큼 달러가 있느냐, 네, 이걸 가지고 계속 공격을 해왔었었는데, 그리고 USDC 같은 경우 사실 직접적인 공격은 거의 없었습니다. 아예 없었는데, 다만 이제 코인베이스에서 USDC 대출 프로그램, 뭐 staking 관련된 서비스, 뭐 이런 걸 하면서 같이 이제 공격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테더랑 코인베이스 혹은 뭐 USDC를 공격할 때는 증권이라는 얘기가 아예 없었어요. 네, 증권에 관련된 얘기가 아예 없었는데 다만 팍소스, 그러니까 최근에 SEC가 이제 팍소스를 고소한다라고 할 때 처음으로 증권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어.
해서 이제 미등록 증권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해서 이제 미등록 증권이라는 게 어쨌든 BUSD의 발행 자체가 미등록 증권인 거냐, 아니면 BUSD를 상장시킨 게 증권인 거냐라는 것도 제대로 나온 기사가 아예 없었습니다.
음. 음.
네, 아예 없어서 제가 도대체 뭐 때문에 이걸 증권이라고 하는지, 그러니까 기존에 있어 나왔던 거는 팍소스가 이제 BUSD를 이제 관리할 때 원래 이제 SEC에 신고한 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발행을 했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관리를 소홀히 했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 바이낸스, 그러니까 팍소스 측에서는 그냥 인정했거든요.
어. 음. 음. 음.
근데 너 잘못했으니까 너 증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잘못했는지 잘했는지를 판단하는 것과 증권인 건 완전 별개의 일인데, 그래서 도대체 왜 BUSD를 증권이라고 하는 것인가.
음. 음. 아.
그리고 하위 테스트를 좀 살펴봤을 때에도 말씀드렸지만 제3자의 노력으로 인해서 이거를 수익을 기대하고, 네네네 맞아요.
안 맞더라고요. 하위 테스트가 부합되지 않는데 그거를 어떻게 계속 증권이다라고 몰고 갈 수 있을까? 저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해서 요거에 대해서 저는 계속 꾸준히 이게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타이밍에 맞춰서 SEC가 이제 권도형을 잡으려고 한다는 거를 제가 딱 들었을 때 어떤 식으로 생각했냐면, 지금 요렇게 지금 기사가 떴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 SEC가 이제 사기죄랑 이제 증권법 위반으로 이제 권도형을 잡는다라고 이제 기사가 떴는데, 조금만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그 이제 쉽게 말하면 그 테라가 증권이었고, 네, 그러니까 BUS 테라 같은 경우에도 스테이블 코인이었거든요.
음. 음.
테라가 증권이었고, 그 다음에 애초에 테라가 1달러에 pegging된다는 것 자체가 사기다. 네, 그래서 알고리즘으로 pegging된다는 것 자체가 사기였기 때문에 이거 사기죄로 이제 잡겠다라는 건데, 저는 요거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 음.
뭐냐면 시기, 타이밍. 그러니까 이제 사실 그 권도형 때문에 이제 어쨌든 뭐 루나테라 사태 때문에 피해를 본 거는 사실 엄청 뭐 2년 전, 횟수로는 2년 전, 네, 재작년 여름의 일이고, 그다음에 심지어 샘 뱅크먼은 바로 잡아들였잖아요.
음. 음. 음.
샘 뱅크먼보다 사실 테라 루나 사태가 6개월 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샘은 먼저 잡아가고 얘네는 가만히 있다가 이제서야 잡기 시작했는데, 물론 그 권도형의 국적이 이제 한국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도 있지만 사실 잡으려면 그 전에도 미리 잡을 수 있었는데, 저는 지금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얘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맞아. 음. 음. 한국이고.
뭐냐면 테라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이긴 하지만 테라가 이제 예치를 하게 되면, 테라를 가지고 있게 되면은 그 19%의 이자를 준다 그랬었거든요. 해서 이 이자를 실제로 돈을 벌어서 주는 거냐, 안 그러면 갖고 있는 자금을 통해서 주는 거냐, 이것 때문에 이제 폰지 사기냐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건데, 해서 얘는 스테이블 코인이긴 하지만 이 스테이블 코인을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요 스테이블 코인 테라를 산 사람들은 스테이블 코인의 용도로 이걸 산 게 아니고 요걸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매년 19%의 확정된 수익을 가져간다.
음. 음. 기대하고,
네, 네. 그거를 위해서 산 거기 때문에 이게 미등록 증권이었다 라고 SEC가 주장을 하는 거예요.
아. 왜 지금 주장할까요? 그 예전에도 주장할 수 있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물론 뭐 SEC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서야 완벽하게 증거 같은 거 다 찾았으니까 이제서야 한다라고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게 결국에는 이런 시나리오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뭐냐면 권도형을 지금 잡으면 유죄를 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워낙 이슈가 됐었던 사건이고 그다음에 미국에 잡혀 들어가면 제 생각에는 한 몇백 년 형을 받게 될지 모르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유죄가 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유죄를 인정하는 측면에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제 테라 같은 경우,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증권이다라는 판결이 날 수도 있거든요.
몇백 명 살겠죠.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BUSD를 공격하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왜 제가 그렇게 생각하냐면 이제 어쨌든 BUSD를 이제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사실 이제 이자를 받으려고 생각하고 BUSD 사는 경우는 많이 없긴 하지만 실제로 바이낸스에서는 BUSD를 예치하면 이자를 줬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이자를 줍니다. 제가 화면을 좀 캡처해 갖고 왔는데 이게 이제 바이낸스인데 요 BUSD를 예치하면 연이율 6%를 주고 테더를 예치하면은 연이율 5.5%를 줍니다. 그래서 이게 뭐 대부분 잘못된 건 아니에요. 바이낸스에서 이제 마진 거래를 지원하기 때문에 마진을 내가 한다라고 하면은 그 BUSD나 USDT를 빌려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그럼 빌릴 때 빌리고 나서 갚으면 이자로 갚아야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예치하면 이자를 줄 수 있는 서비스가 생기는 건데, 근데 이제 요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는 건 뭐냐면 테더를 이자를 주는 건 별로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테더를 발행하는 주체가 다르고 바이낸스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바이낸스가 테더를 발행한 게 아니기 때문에 테더를 가지고 뭐 이렇게 이자를 얻으려고 테더를 산다 이런 말이 잘 통하지 않는데, 근데 BUSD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가 발행하고 이거를 우리한테 가지고 오면 이자를 준다? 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테라랑 유사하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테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 거 갖고 있으면 19% 이자를 확정적으로 주겠어 인 건데, 그래서 이제 증권을 볼 수 있지 않느냐 인 건데, BUSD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도 적고 그 다음에 요거를 바이낸스가 직접 발행하고 그거를 바이낸스에 가지고 오면 이자를 주겠어 라는 식으로 지금 운영이 조금 되어 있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증권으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조금은 있고, 그리고 이런 거를 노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 권도형을 왜 잡느냐?
예전에도 잡을 수 있었고 더 이후에도 잡을 수 있는데 왜 지금 타이밍이냐라고 본다면 권도형이 잡히고 나서 재판 끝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음.
근데 어쨌든 테라도 스테이블 코인이었던 테라도 증권으로 볼 수 있어?
음.
그러면 BUSD도 충분히 증권을 볼 수 있네. 그리고 그거를 판단하는 여지가 어쨌든 발행 주체랑 이자를 주는 주체가 같다라는 것 때문에 충분히 그런 여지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어쨌든 바이낸스에서도 충분히 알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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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쿨하게 그냥 사업을 접은 게 아닌가.
음. 그러면 바이낸스를 잡기 위한 SEC의 큰 그림이었다라고 우리가 봐도 무방한 건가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진짜 이것 때문에 증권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라면 SEC가 그렇다면 사실 다른 스테이블 코인에는 적용되지가 않아요.
음. 음. 음.
네, 해서 사실 물론 USDT 테더 같은 경우에도 비트파이넥스라는 거래소에서 발행했다 이런 얘기가 있긴 있는데, 근데 이제 비트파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테더사랑 본인들을 분리하려는 작업을 예전부터 계속 해왔고, 그래서 지금은 거의 뭐 알게 모르게 같은 회사다, 같은 라인이다, 뭐 계열사다 이렇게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지만 네, 일정 법적으로는 거의 구분이 돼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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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졌어요. 어.
그래서 테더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왔는데, 근데 BUSD랑 팍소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법적으로도 제대로 분리가 되지 않았고 이렇다 보니까, 그리고 애초에 코인 이름이 바이낸스 USD잖아요. 네, 해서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제 생각에는 바이낸스를 공격하기 위해서 BUSD를 했다라고 생각하고,
음. 그러면은 궁금증이 생기는 부분들이 그러면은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을 잡으면 바이낸스를 정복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네. 근데 그냥 흠집내기 정도라고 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그 정도이지 않을까요?
네.
그죠? 음.
그래서 그 사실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그 테더를 잡기 위해서, 테더의 점유율을 빼앗아 오기 위해서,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왔었습니다.
음. 음. 음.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 테더 시장에 이 거래량이 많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거래량이 많으니까 또 테더 시장을 쓰고, 거래량 많으니까 또 테더 시장을 쓰고 이런 식으로 됐었었는데, 그래서 원래 기존에는 테더, BUSD, USDC 이런 식으로 시장이 나눠져 있었는데 지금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테더 말고 나머지 스테이블 코인을 다 합쳐서 BUSD를 바꿔서 지금 운영이 되고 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USDC를 넣으면 BUSD를 바꾸고, 출금할 때는 원하는 걸 선택해서 출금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요 테더 시장을 잡으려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잡으려고 바이낸스가 노력을 했었었는데, 근데 이제 뭐 모르겠습니다.
어. 했지만, <clears throat> 음.
뭐 SEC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바이낸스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까지 먹으면 큰일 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러한 공격들을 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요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라고 하기에는 제 생각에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단순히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라기보다는 결국에는 바이낸스에 대한 공격이었다라고 보는 게 좀 맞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음. 음. 그러면은 이 SEC 측에서는 테더에 관한 공격은 지금 현재는 멈춘 건가요?
아, 테더요. 근데 테더에 대한 공격도 물론 하죠.
테더에 관한.
네, 물론 하고 그다음에 뭐 USDC를 좀 더 밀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뭐 있긴 있는데, 근데 이제 테더는 이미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네, 점유율이 깎이든 말든 이제 뭐 상관없는 거고 현상 유지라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 다만 바이낸스가 먹는 건 좀 더 위험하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좀 퍼즈님의 의견을 들어봤는데 최근에 SEC가 행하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공격은 바이낸스 흠집 내기의 의도로 여러분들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스테이블 코인 자체를 공격한다라기보다는 팍소스에 관한 공격이 있었고 제가 어제도 이슈에서 다뤄왔는데 이번 SEC의 공격이 전체 스테이블 코인에 위협을 가하진 않을 것이다라는 의견들도 시장에 좀 만연한 상태입니다. 계속해서 좀 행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권도형에 관한 이슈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관련 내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혹시 추가적으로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퍼즈님?
네, 그래서 뭐 요 정도로 끝내고 오늘 추가적으로 해야 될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저희가 비트코인 시나리오 좀 바로 한번 점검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캡처를 해갖고 왔는데 이게 제가 일요일 날 캡처를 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왼쪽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점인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 2019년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시점이랑 비슷해 보이는 걸 원으로 쳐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린저 밴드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그러니까 한번 올라갔다 떨어졌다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예, 지금 일정 엄청나게 많이 비슷한 구간인데, 근데 물론 이렇게 간다, 100% 이렇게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상승하는 시나리오로 간다라고 하면 요 모양 비슷하게, 요 오른쪽 모양 비슷하게 갈 가능성이 좀 충분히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비슷하다. 네. 오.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중심선에서 살짝 아래로 떨어져 다시 올라왔지만 상단선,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타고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중심선 정도만 잘 지켜주면 오른쪽으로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하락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뚫리고 나면 제가 다시 한번 언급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에 관해서 좀 다양한 시나리오가 존재했었는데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 흐름들을 만들어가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 그래도 상승한 이후의 횡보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도 어느 정도는 그렇게 낙담하는 시장만은 아닌 것 같은데요. 관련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퍼즈의 포트폴리오가 참 오랜만에 동결 상태예요. <laughs> 퍼즈님, 언제쯤 우리가 겨울잠을 좀 깨고 일어나서 또 포지션이 생길 수 있을까요?
네, 해서 오늘은 좀 기존에 있었던 비체인을 그냥 다 완전히 매도하려고 좀 생각 중입니다.
<clears throat> 아, 네.
그래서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매도한다 그랬는데 이미 두 번을 매도했고, 그다음에 요번에 다시 수익권으로 돌아와서 완전히 매도하고 현금을 조금 더 확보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알려드린 대로 저도 똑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평단가가 이제 한 38원 정도예요. 그리고 이미 익절을 하고 나서 38원 정도니까 사실 이제 뭐 수익은 뭐 꽤 한 10% 정도 수익 정도 이제 마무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차트를 보면서 좀 같이 설명을 조금 드리면은 지금 이제 비체인 차트가 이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존에 이런 식으로 1차 매도, 2차 매도를 하고 나서 엄청나게 큰 하락을 지난 이후에 겨우 이제 복구를 했어요. 그래서 그 저랑 같이 진행을 한 게 이제 작년 4월부터였나?
많이 복구했네요. 오, 맞아요.
네, 해서 네, 이제 거의 1년이 다 돼가는데, 네, 해서 이제 한 원금을 이제 거의 뭐 회복을 하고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상승으로 좀 전환되는 시기에 가까운데 추가적으로 일단은 현금화를 하고 지금 이제 아까 38원이 평단가였고 지금 이제 40원 정도 되어 있는데 일단 요걸 현금화 마저 하고 추가적인 매수를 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비체인 같은 경우는 추가로 올라갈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는 46원, 한 51원 뭐 요 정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좀 충분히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단 현금화를 하고 더 올라가도 저희가 욕심부리지 않고 현금화를 하고 좀 새로운 매수를 좀 대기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비체인을 이제 매도를 해도 지금 현재 수익권으로 매도를 들어가는 거네요. 그죠?
네, 맞죠. 예.
6%가량 수익권이고 지금 저희가 작년 4월부터 포트폴리오 좀 분석에 들어갔는데 퍼즈님, 그럼 저희가 지금 현금 비중이 어느 정도 있는 거죠?
현금 비중 20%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 정도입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포트폴리오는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마지막 인사 들어보고 저희 바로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
아, 네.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려야 될 게 있는데 그 다 빗썸이랑 업비트가 다 계정을 못 쓰도록 돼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원래 따로 그 계정을 만들어서 진행했었었는데 아무래도 좀 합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평단이랑 그건 그대로 제가 캡처해 놓을 테니까 제가 이제 따라오실 수 있도록 계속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다, 네, 알겠습니다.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정말 단단하게 책임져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